Hello, good morning everyone. My name is Charles Lee. I'm an educational writer. 영어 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. 지금부터 한 4회에 걸쳐 가지고 영어 공부를 잘 하는 법, 또 왜 영어는 공부를 해도 잘 되지 않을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제일 좋은 교육법이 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, 시간이 있으면은 효과적인 교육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이제 제일 좋은 교육법은, 제일 좋은 교육법이 영어 교육법은 뭐라고 생각하시는가? 이렇게 물어보면은, 그렇지, 제일 좋은 교육법이 뭘까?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, 제일 좋은 교육법은 외국 사람들이 전문가라고 적은 사람이 그 책에 적어놓은 그런 교육법이 아닐까? 또 Communicative Language Teaching이라는 거 뭐 그런 걸, Cognitive 뭐 Teaching Method 뭐 이런 것 뭐 우리가 잘 모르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, 제일 좋은 교육법은 공부하려고 하는 학생이 그 의지를 가지고 공부를 하느냐가 제일 좋은 교육법이에요. 아무리 공부를 시켜도 저기 책상에 앉아서 그림만 그리고 있다 할지 다른 생각만 하고 있다 할지 뭐 숙제도 안 하고 뭐 오늘은 밖에 나가서 축구를 해가지고 뭐 해야지 그런 생각만 하고 도망갈 궁리만 하는 학생들한테 어떻게 영어 공부가 되겠습니까? 이런 것은 영어 공부뿐만 아니고 다른 모든 것에도 적용이 됩니다. 이런 학생들을 적절하게 통솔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선생님만 하는 게 아니에요. 학교를 떠나서 부모님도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, 또 담임 선생님도 이야기를 해줘야 되고, 학교에 뭐 저기 다른 뭐 강사를 초청했는데 해줘야 돼. 모든 사람이 협조를 해줘야지 이런 학생들이 영어 공부를 해야지 나도 뭔가 나중에 사회에 보탬이 될 수 있고 더 원하는 직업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이야기를 해줄 때 되는 거지. <laughs> 집에 가면은 뭐 놀기 바쁘고 공부해라는 사람도 없고, 또 학교에 와봤자 뭐 저기 뭐 담임 선생님 뭐 이야기도 공부해라는 이야기도 안 하고, 영어 교실 갈 때 뭐 저기 책을 가지고 가는지 안 가는지 뭐 떠들어서 그 공부가 제대로 되느냐 아닌지 신경 쓰지도 않는다 그러면은 그 학생 영어 공부 잘할 수가 없죠. 자, 오늘은 첫 번째 영어의 공부의 제일 좋은 방법은 영어를 공부하는 학생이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. 의지가 없으면 아무리 좋은 교육법 갖다 들이대봤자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예요. 자, 오늘 첫 번째 것은 이 영어 공부하는 학생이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게 제일 좋은 교육법이라는 걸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정말 효과적인 교육법이 있는 거냐, 효과적인 교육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어 공부 잘하는 법, 효과적인 교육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